이제 이런 상황에서 네슬레가 정말 많이 이제 쪼그라들었는데, 뭐 한국 시장이 이렇게 재미가 없다 보니까 글로벌 차원에서도 신규 투자를 안 하는 거예요.
음, 그렇겠네요.
예.
음,
인스턴트 커피가 상당히 대규모 설비를 필요로 하거든요.
음,
이 규모의 경제, 공장 효율화, 그리고 기술도 나름 들고 위생 상태 이런 것도 확실하게 맞춰야 되기 때문에 공장이 생각보다 대규모예요.
예, 음, 그렇죠. 예, 어,
그래서 제가 뭐 들은 바로는 부평인가 어디에 동서식품 공장이 있는데 그 근처만 가도 커피 냄새가 예, 엄청나게 퍼진다고 할 정도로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, 뭐 잘 아시겠지만 동서식품이 커피만 만드는 건 아니고 보리차, 뭐 결명자차, 녹차 뭐 다 많이 만들고, 잠깐만 하나만 더 언급을 하고 지나가면은 건강에 대한 걱정이 이제 점점 늘어나잖아요.
음, 음, 예, 음, 그렇죠.
사람들이 소비 수준이 늘어, 그 높아지면서, 자, 이걸 인식하고 치고 나온 것이 어느 회사였죠?
예. 커피 쪽에서요?
예, 커피 믹스에서 이천 년대, 예, 이천 년대 후반 되면은
하고, 아, 이천 년대요. 음, 음,
아, 김태희 나오는 광고 기억 안 나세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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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태희 씨도, 예, 그, 그 모델 했죠.
커피 모델 했는데, 예, 당시에 늘 풍미했던 이천십 년도 정도인데, 예, 프렌치 카페 커피 믹스 이천십 년도에 진출을 해요.
예. 음, 그 프렌치 카페? 예. 그게 이천십 년대인가요? 어, 음,
당시 이제 프렌치 카-, 커피라는 그 액상 커피, rtd 컵 커피가 있었죠.
컵커피도 있었고, 예.
남양유업에서 하던, 예, 이제 그 상표로 이제, 예, 액상이 먼저였어요.
아, 그게 먼저였나? 이 미- 믹스보다? 아, 그렇구나.
왜냐하면 유제품 회사는 항상 액상 커피는 굉장히 쉽잖아요.
그렇죠.
예.
아,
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프림이 몸에 안 좋다는 인식이 많은데, 당시에 프림 먹고 찐 살은 지구를 여덟 바퀴 튀어, 뭐 뛰어도 안 없어진다, 안 빠진다, 이런 농담이 있을 정도로 인식이 안 좋았는데, 그럼 우리가 우유 성분을 넣어서 만들어보자 라고 해서 나온 게 이거고, 당시에 이제 최고 인기 전 김태희 씨들 이제 나와서 이제 벌, 발랄하게 춤을 췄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히트를 쳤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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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배우를 쓰- 쓴 거죠. 어, 음, 음,
그래서 당연히 네슬레를 밀어내고 시장 이 위 지위를 차지했죠.
음,
뭐 네슬레 시장 점유율은 점점 떨어져 십 퍼센트 초반, 이천십 년, 십일 년, 십이, 십삼 년.
음, 어,
그 당시에 보면 네슬레 코리아가 굉장히 적자가 심해요.
음, 음,
한 이 년 정도. 제가 그 사업 보고서를 봤더니 좀 심하다 할 정도로.
어,
예, 한국의 다국적 기업이 완전히 체면을 구겼죠.
어, 음, 음.
이, 예, 그런 상황이고요. 마찬가지로 믹스 시장이 커지니까 롯데 칠성에서도 레츠비, 레츠비란 거 기억나시죠?
레시피, 예, 그, 처- 처음에 그 캔커피, 예, 예,
한때 굉장히 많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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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명사라고 보-, 원래 동서식품도 캔커피를 했는데, 뭐 아시다시피 롯데 칠성이 또 냉장 쪽에 가면은 캔, 캔 쪽, 캔음료 쪽에 가면 완전히 또 얘기가 달라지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,
뭐 칠성 사이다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, 예.
예,
그래서 이제 캔음료 쪽에 일 위 제품이었었는데, 그때 또 칸타타라는 브랜드도 만들었었고요. 좀 고급으로.
예, 맞아요. 예.
칸타타도 기억나시죠?
예, 지금도 나오긴 하니까요, 칸타타는.
예, 나오죠. 예.
네.
칸타타 커피믹스라는 게 이천십 년도에 나왔고요.
음, 음,
근데 이천십일 년 시장 점유율은 일 점 오 퍼센트.
음,
롯데 커피믹스를 굳이 소비자들이 사 먹을 이유가 없으니까요.
그렇죠. 예. 음,
예, 커피믹스는 하여튼 이천십 년, 십일 년 되면 대략 이런 상황이 됩니다.
음,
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예, 또 다음번에 녹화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오늘 감사합니다.
<laughs>
애 많이 쓰셨어요.